깊이 생각하는 거는 예수님이고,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될 대상은 우리가 깊이 생각하지 말아야 되는 내용이 있습니다. 다 지나간 일에 대해서는 깊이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죄책감에서 벗어나라입니다. 본문 말씀 요한복음 1장 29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음 날 요한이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오시는 것을 보고 이르되, 세상 죄를 제거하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아멘. 세상 죄를 제거하시려면 가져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take away라고 하는 말은 이 호주에서 정말 많이 쓰죠. 무엇인가 음식을 가지고 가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take something away 해서 이게 가져가는 건데, 그냥 take away라고 하는 일반 명사처럼 또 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세상 죄를 제거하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라고 해도 되고, 세상 죄를 가지고 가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해도 돼요. 근데 이제 개역 성경에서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이라고 하니까 좀 더 구체적으로 와닿게는 얘기를 했는데, 우리 이제 전에 다녔었던 교회나 이런 데서는 결론이 항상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가져가셔서 어떻게 했는데, 아, 제거하셨어. <laughs> 그래서 제거하시는이 된 건데요. 가지고 가신 겁니다. 어디로? 지옥에 갖다 버리신 거죠. 아멘. 불에 활활 다 태워버리신 겁니다. 아멘. 자, 그러면 주님께서 이렇게 세상 죄를 가지고 가셔서 제거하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도 다 가지고 가셔서 제거하셨습니다. 이 땅에 남겨두지 않으시고 지옥에서 끝장내셨습니다. 이사야서 53장 3절, 그는 예수님입니다. 사람들에게 멸시를 당하고 거부되었으며 슬픔의 사람이요 고통을 잘 아는 자라. 우리는 그를 피하려는 것 같이 우리의 얼굴을 감추었으며 그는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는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죄책감이라는 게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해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죄책감은 죄를 책임지려고 하는 감정입니다. 근데 우리는 죄를 책임질 수가 없다라는 거죠. 죄를 책임질 수 있는 분은 한 분이에요. 예수님. 세상 죄를 가지고 제거하시는 예수님 외에는 죄를 책임질 수 있는 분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 죄 때문에 우리 대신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죄책감을 가지셨어요. 우리 죄에 대한 죄책감. 그래서 그는 사람들에게 멸시를 당하고 거부되었으며 슬픔의 사람이요. 예수님 웃는 거 보셨어요, 여러분? 한 번도 없어요. 고통을 잘 아는 자라.
왜 이렇게 항상 슬픔의 사람이요 고통을 잘 아는 분이었어요? 전 되게 궁금했어요. 왜 안 웃으셨지? 보니까 우리 모든 인류의 죄를 책임지시기 위한 그 중압감, 그 죄책감, 죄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슬픔의 사람이셨고 고통을 잘 아시는 분이었다는 얘기예요. 이제 이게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죄를 책임질 수 없어서 그분께 책임 전가한 거예요. 책임 전가해라. 내가 가져가겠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죄를 주님께서 다 책임지신 겁니다. 이사야서 43장 18절. 여러분, 이 죄책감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읽기 전에 제2의 사망과도 같은 겁니다. 인간이 느끼지 말아야 되는 사람을 죽이는 가장 안 좋은 감정이 죄책감입니다. 그래서 이 죄책감 다 지나간 일들을 마귀는 계속 떠오르게 해요. 죄책감을 심어줘요. 가장 가까운 사람을 통해서. 생각지도 못했던 사람이 그냥 관계가 좋은 것 같았는데 어느 날 본색을 드러낼 때 마음에 쌓아놓은 것들이 다 나오면서 나를 죄인 취급할 때입니다. 이사야서 43장 18절에 너희는 이전 일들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들을 깊이 생각하지 말라. 제가 아까 전에 내일 말씀의 제목은 깊이 생각하라거든요. 근데 오늘은 깊이 생각하지 말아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게 과거는 묻지 마세요. 내 지난 일들에 대해서는 깊이 생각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너희는 이전 일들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들을 깊이 생각하지 말라. 다 지나갔다. 끝났다. 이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창조물이라. 옛 것들은 지나갔으니 보라 모든 것이 새롭게 되었도다. 아멘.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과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 안에 들어있으니 죄와 사망의 법이 우리를 엄습할 수가 없는 것이죠. 상관없게 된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는 새로운 창조물로 불리게 된 것이고 모든 것이 새롭게 된 사람이 된 것입니다. 거듭났다. 이렇게 된 거예요. 주님이 구원받을 수 있는 모든 요건들을 다 주셨어요. 주님께서 율법을 성취해 주셨어요. 우리 대신 하나도 어기지 않으시고.
사랑을 통해서 율법의 완성을 이루셨습니다. 우리 대신. 우리 그거 믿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러한 하지도 않은 일들에 대한 호사를 누리는 겁니다. 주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창조물이라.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게 어떤 의미인지 알겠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거예요, 교회가. 거기 있으면 새로운 창조물이다. 옛 것들은 지나갔다. 과거는 묻지 마라. 보라, 모든 것이 새롭게 되었도다. 그런데도 거듭났는데 과거의 일들을 계속 끄집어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주님은 다 끝났다고 얘기하는데 그런 사람들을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속이는 자들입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옛 것들은 지나갔다 묵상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제 간음한 여인에 대한 예화가 그 어느 때보다도 확 다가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그 간음한 여인한테, 그 여인은 이미 자기의 죄를 돌이키고 있는 걸 주님께서 마음을 보셨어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라. 나는 널 정죄하지 않는다. 주님이 용서하셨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정죄할 수 없거든요. 이게 확 다가오는 거예요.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제거하시고 부활하셨어요. 그러면 어떤 누구도 정죄할 수 없어요, 우리를. 맞습니까? 어떤 누구도 판단할 수 없어요. 그렇죠? 십자가에 매달리시기 전에 똑같은 그런 거, 이 실화로 우리 주님께서 요한복음 8장 4절에 이 간음한 여자를 통해 가지고 그 말씀을 하십니다. 그분께 이르되 선생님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혔나이다 하면서 고자질을 하는 장면입니다. 이에 그들이 계속해서 그분께 물으니 어떻게 처리할까요? 어떻게 처리할까요? 이러고 있는 중이에요. 그분께서 일어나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그녀에게 돌을 던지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구부리시고 땅에 쓰시니라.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그녀에게 돌을 던지는 걸 허락하셨어요. 주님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의 위험이 얼마나 큰지 함부로 돌을 던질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들이 그것을 듣고는 양심의 가책을 받습니다. 나이가 가장 많은 자부터 시작하여 마지막까지 하나씩 하나씩 빠져나가매 오직 예수님만 남았고 그 여자는 한가운데 서 있더라. 죄인들은 다 가고 난 다음에 죄 없으신 한 분만 남았어요. 할렐루야. 죄인들은 다 아웃, 썰물처럼 다 빠져나가고 오직 죄 없으신 완전하신 사람이신 예수님만 남으신 거예요.
오직 예수님만 남았고 그 여자는 한가운데 서 있더라. 예수님께서 일어나사 그 여자 외에는 아무도 없음을 보시고 그녀에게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소하던 그 자들이 어디 있느냐? 아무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돌 던지겠다고 방금 전까지 자기네들끼리 심판 다 해놓고 그런 자들 어디 갔어요? 없어졌죠? 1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녀가 이르되, 주여, 아무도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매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더 이상 죄를 짓지 말라 하시니라.
이르되, 주여, 아무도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라. 가서 더 이상 죄를 짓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No more. 더 이상 짓지 마라. 너를 위해서. 정죄하실 수 있는 분의 조건은 하나예요. 죄가 없어야 돼요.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돌을 던지라 했으니까 죄 없으신 분만 정죄하고 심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용서하신 거죠. 그럼 그 이후에도 이 여자에게 죄 있다, 죄 있다, 죄 있다 하는 건 불법인 거예요. 맞죠? 자유로우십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 십자가 보혈로 완전한 자유를 얻게 된 거. 그래서 세상이 우리를 정죄할 수 없으면 여러분 기뻐하십니까? 세상 안에 있는 세상 사람도 우리를 정죄할 수 없는 것입니다. 아멘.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죄까지도 주님께서 다 제거하신 것입니다. 천국에 갈 수 있는 모든, 그냥 의롭다고 그냥 칭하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맞죠? 근데 잊지 말으셔야 되는 건 그러한 자가 됐기 때문에 그러한 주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하늘의 유업을 상속받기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 거룩하게 만들어주셨으니, 흠결 없이 만들어주셨으니 흠결 없는 삶을 사는 게 마땅한 겁니다. 거룩하고 완전하게 사는 것이죠. 죄를 멀리하고. 이미 그렇게 된 자가 됐으니. 맞죠, 여러분? 시편 51편 1절에 보면 참 이게 놀라운 게 다윗이 자기의 충신인 우리아를 거의 전쟁터 맨 앞자리에 세워서 죽입니다. 그 밧세바를 아내로 삼기 위해서. 그러면 이것이야말로 계획살인과 그리고 간음인데요. 이 다윗이 한 말이 내가 주께만 오직 주께만이라고 두 번 강조해요. 내가 주께만 오직 주께만 죄를 지었다고.
우리아 가족들한테도 미안해야 되는 거고 밧세바한테도 미안해해야 되는 일이겠죠. 가정이 깨졌으니. 근데 내가 주께만, 오직 주께만 죄를 지었대요. 여러분 이제 왜 이렇게 얘기했는지 아시겠죠? 위에 답이 있었던 겁니다. 죄 없으신 분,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심판자 앞에서 누구도 죄 없는 사람이 다윗을 이래라 저래라 막 하면서 정죄할 수 없었기 때문이에요. 다윗을 정죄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하나님 외에는. 그래서 하나님 눈 앞에서 주께만, 오직 주께만 죄를 지었다고 얘기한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죄인이 죄인을 손가락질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제가 쭉 읽어드릴게요. 악장에게 준 다윗의 시입니다. 그가 밧세바에게로 들어간 뒤에 대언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 지은 시입니다. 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에 따라 내게 긍휼을 베푸시며 주의 친절한 긍휼의 풍성함에 따라 내 범법들을 지워주소서. 계속 주님께만 구하는 거예요. 내 불법에서 나를 철저히 씻기시며 내 죄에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내 범법들을 시인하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오직 주께만 죄를 짓고 주의 눈앞에서 이 악을 행하였사오니 이로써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롭게 되시고 판단하실 때에 깨끗하시리이다. 깨끗하시리이다. 아멘. 오직 주님 앞에서만 죄를 자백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사실 사람한테도 잘못했다고 할 수 있죠. 근데 그런 장면이 나와요. 마술사들이 주님께 돌아설 때 이제 마법책 같은 것들을 다 불태우면서 사람들 앞에 자백을 해요. 그리고 나서 주님을 영접하고 구원받아요. 그럼 그걸로 끝난 거예요. 마법책을 태우면서 그들의 죄까지도 다 없어진 것처럼 그 다음에 왜 마법사질했어? 이런 얘기가 없다는 얘기죠. 우리는 가장 가까운 모세를 통해서 모세가 40대 때 이스라엘 관리를, 이집트 관리를 살인한 걸 압니다. 그리고 모래 속에다가 죽인 거 알죠? 그래서 살인자가 돼서 도망친 거예요. 이미 소문이 파다했기 때문에. 그럼 40년이 지나서 다시 왔을 때 미안한 일이잖아요. 그 죄 없이 죽은 사람한테 미안한 거잖아요. 근데 어땠습니까? 당당했어요. 왜냐하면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주님의 사역자가 됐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죄책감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없었던 거예요. 바울로 치면은 거의 뭐죠? 살인교사? 살인미수? 살인교사? 엄청난 죄들을 지었죠. 무시무시한 존재였습니다. 사울이. 바울 되기 전에. 근데 그가 구원받고 난 다음에 와가지고 사람들 한 명 한 명 만나면서 사과했습니까? 그랬어요? 안 했어요. 성경에 기록이 없어요. 다 지나간 거예요. 주님께서 오케이 하셨기 때문에 그냥 사람들이 받아들인 거예요. 왜냐하면 바울의 간증을 듣고. 왜 그들이 바울한테 손가락질을 못했습니까? 염치 있는 만달란트 탕감받은 자들이었기 때문에 바울을 탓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우리도 탓해서는 안 됩니다. 얼마 전까지 내 가족들 바울한테 잡혀갈까 봐 두려워했었는데 그게 형제가 된 거죠. 그 다음부터는 아무 말 안 하는 거예요. 사랑해야 되는 존재가 됐기 때문에. 좀 와닿으십니까, 여러분? 우물가에 있는 여인도 마찬가지겠죠. 그 여인도 남편 5명 바꾸고 또 지금 지내는 건 남편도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그러면 이게 도덕적으로도 맞지 않은데 그 여자가 주님을 만나서 거듭났잖아요. 막 얘기를 합니다. 근데 사람들이 그 여자한테 손가락질 안 하잖아요. 네가 그런 얘기 안 해도 나도 예수님 듣고 나도 믿노라 하지. 우리도 그런 성숙함이 있어야 되는데 아직도 그냥 우리 중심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나는 죄책감 없어 이런 것만 하지 마시고 혹시 우리가 여전히 용서하지 못해서 그 사람한테 죄책감을 안겨주는 사람이 있는지, 너 네가 잘못했지 하면서 만나기만 해봐. 이실직고하게 네 죄를 내가 들춰줄 테니까 죄책감 갖게 하지 말라고요. 그 사람이 구원받기 전이면 죄책감 들게 해야 돼요. 근데 구원받고 나면은 죄책감 들게 하면 안 돼요. 불법이에요.
구원받기 전에는 죄인인 걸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근데 구원받고 난 다음에는 과거를 묻지 말아야 됩니다. 맞습니까? 네. 그 얘기. 그래서 우리 실생활에 적용을 한번 해보자 이거죠. 마음속에 누구 한번 죄 한번 들춰보려고 했었던 거, 그 사람이 거듭났다고 하면 그 이후로부터는 모든 기억들, 마음에 있는 것들 다 쓴뿌리 주의 말씀으로 다 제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용서하지 못하면 안 돼요. 큰일 나요. 로마서 8장 33절 말씀, 34절 말씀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자들을 무슨 일로 고소하리요? 의롭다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신 분은 그리스도시요 참으로 다시 일어나신 분도 그리스도시니 그분께서 바로 하나님의 오른편에 계시며 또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느니라. 아멘. 성경에 보면요, 고소, 정죄라고 하는 단어가 엄청 많이 나와요. 고소한다, 정죄한다. 근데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다 사탄 사이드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laughs> 예수님 보고 그를 고소하려고, 그를 정죄하려고, 바울을 치기 위해서 고소할 사람들이 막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거짓 증인들이. 요새는 고소가 유행이잖아요. 내가 널 고소하겠다, 수하겠다. 사탄의 세상이 그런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참고로 소송하고는 틀린 겁니다, 고소는. 아시겠죠, 여러분? 계시록 12장 9절, 고소하던 왕이 있습니다. 그가 쫓겨나는 장면입니다. 계시록 12장 9절, 그 큰 용, 즉 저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세상을 속이는 자가 내쫓기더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천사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같이 시작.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구원과 힘과 우리 하나님의 왕국과 그분의 그리스도의 권능이 임하였도다. 우리 형제들을 고소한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으로 그들을 고소하던 자가 쫓겨났도다. 고소하는 자, 고소하던 자, 우리 형제들을 고소하는 자, 다 마귀예요, 여러분. 우리를 그렇게 고소하는 자들이 다 마귀 사이드에 있는 사역자들이었다는 거죠. 근데 우리도 자칫 잘못하면 그 고소하는 자의 대열에 합류하게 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정죄하지 마시고, 아, 난 죄책감 해결됐다고 해서 그걸로 끝나지 마시고, 내가 누구를 미워하지 않고 있는지 항상 점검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로마서 1장 31절에 보면, 여러분 이게 살다 보면 화해하기 어려운 자가 있죠. 화해하려고 해도 화해가 안 돼요. 그리스도인끼리는 미안하다 죄송하다 그러면 화해가 돼요. 결국에는. 그런데 빛과 어둠이 일치가 안 되듯이, 조화가 이루어지지 않듯이 거듭나지 못한 사람, 선택받지 못한 사람들은 화해하기 어려워요. 그것에 대한 내용이 나와요. 화해하기 어려운 자. 서로 싸우면서 고소한다고 하더라도 이제 화해가 돼야 되잖아요. 근데 그때 미워하다가도 한 형제이기 때문에 같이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먼저 낮추면. 그러면 그 사람도 알게 됩니다. 근데 내가 먼저 낮췄는데 화해가 안 된다? 그러면 그 사람이 주님으로부터 안 나온 사람일 수 있다는 얘기죠. 로마서 1장 31절입니다. 지각이 없는 자요, 언약을 어기는 자요, 본성에 애정이 없는 자요, 화해하기 어려운 자요, 긍휼이 없는 자라. 그들이 이런 일들을 행하는 자들은 죽어야 마땅하다는 하나님의 심판. 자, 이렇게 행하는 사람들은 이젠 열매들이 이렇게 드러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죽어야 한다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어요. 정해놓으신 법칙이 있어요. 그 심판을 알고도 같은 일들을 행할 뿐 아니라 계속 반복해요. 그런 일들 행하는 자들을 기뻐해요. 그렇게 하길 잘했다고. 용서하면 안 된다고. 가만두면 안 된다고. 용서를 구해도 받아주면 안 된다고. 오늘 말씀의 요지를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죄책감에서 우리가 벗어났으면 누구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지도 말자. 그겁니다. 그리고 우린 이 죄와 상관없이 화평을 이루는 자들로서 화해시키는 자가 되어야 된다. 화해가 안 되는 자는 불쌍히 여기고 기도하면 된다. 그 얘기입니다. 오늘 말씀 죄책감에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벗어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 무궁토록 우리를 그 품에 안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 복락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꾸 세상을 바라보면 죄책감이 가끔씩 밀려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주님, 주님 앞에서 저희가 잘못한 것이지 사람들 앞에서 그런 죄책감을 받지 않도록 우리 주님께서 저희를 주님 안에 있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항상 우리가 어떠한 죄책감들이 몰려올 때는 주님과의 관계를 먼저 살피게 하여 주시고 사람들과의 관계가 먼저가 돼서는 안 된다고 우리 주님께서 지혜를 주시오니 주님, 먼저 주님과의 관계가 옳다면 저희가 담대히 우리 주님 기쁘게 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데 주님 조금도 위축되지 않고 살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대로 옛날 일들에 자꾸만 걸고 넘어지려고 하는 자들, 그런 자들과 어울리지 않고 이전 것들은 다 지나갔다고 말씀하신 우리 주님의 약속, 그 놀라우신 복음의 말씀을 우리가 받고 주님 과거를 보지 않고 오늘을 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주님 더욱 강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